나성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6월 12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은 신명기 30장 1절에서 8절입니다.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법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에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너와 네 자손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적군과 너를 미워하고 핍박하던 자에게 이 모든 저주를 내리게 하시리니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아멘. 오늘의 말씀에서 계속 반복되는 단어는 돌아오다입니다. 2절을 읽어보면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비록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쫓겨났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돌이키시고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3절을 다시 읽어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아멘. 여기에서 마음을 돌이키다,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다, 이 단어의 기본형이 모두 돌아오다입니다. 다시 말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돌이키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된 땅에서 돌아오게 하십니다.
설령 이스라엘이 하늘가, 즉 하늘 끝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스라엘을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이 어떤 상황과 환경 아래 놓여 있는가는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디에 있을지라도, 어떤 상황 가운데 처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서면 놀라운 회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5장에서 탕자가 그랬습니다. 탕자는 상속받은 유산을 가지고 아버지를 떠났습니다. 그러나 상속받은 재산을 다 탕진한 후에 탕자의 삶은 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비참했습니다. 돼지를 목축하며 너무 배가 고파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허기를 채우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쥐엄 열매조차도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 비참한 현실 속에서 비로소 탕자는 아버지를 기억합니다. 누가복음 15장 17절을 읽어드리면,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아멘. 탕자는 아버지를 기억하며 아버지의 집을 향해 돌아섰을 때 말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합니다. 저 멀리서 걸어오는 아들을 본 아버지는 아들을 측은히 여기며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춥니다. 가장 좋은 옷과 신발을 내어주고 손에 가락지를 끼워주며 또 잔치를 배설합니다. 아낌없이 자신의 소유를 다 내어줍니다. 그 탕자의 아버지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돌아섰을 때 하나님의 놀라우신 긍휼과 자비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가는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 있더라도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 원리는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지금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 있는가, 우리의 모습이 어떤가, 이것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만약 지금 내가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다고 느낄 때, 내 인생이 비참하다고 생각될 때 주저하지 말고 탕자와 같이 돌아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현재 우리의 모습만 바라보면 돌아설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누더기에 불과한 우리의 자존심과 염치를 다 내려놓고 다시 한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라보며 과감하게 하나님께 돌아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머뭇거립니다. 하나님께 돌아서기에는 내 모습이 너무나 부끄럽게 느껴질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 하나님께 돌아선다고 내 인생이 뭐 얼마나 달라질까라는 회의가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인생의 비참함을 조금씩 느끼면서 삶이 허무하다고 생각될 때 그 자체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또 초청입니다. 1절을 다시 읽어보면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내가 네 하나님 여호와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아멘. 복과 저주가 임할 때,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포로가 되었을 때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음에서 기억이 난다라는 이 단어의 기본형도 돌아오다입니다. 성도 여러분, 비참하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어쩌면 지금까지는 비참하다고 느낀 적이 없었습니다. 행복하다고 느낀 적도 그리 없지만 삶이 원래 다 그렇다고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생각 없이 또 큰 소망 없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삶이 허무하게 느껴집니다. 더 이상 어찌할 수 없는 절박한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조금씩 생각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초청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으셨고 또 기록하여 생각나게 하십니다. 그 진리로 우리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초청하심에 응답하여 나갈 때 6절 말씀과 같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우리로 하여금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게 하시며 생명을 얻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과 귀를 환히 밝히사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이전보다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론 하나님께서 강제로 힘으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들어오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기다리시며 우리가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하나님의 초청에 스스로 응답해 나오시기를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하나님 안에 진정한 자유와 행복이 있음을 보여주며 우리 마음 문 앞에서 기다리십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 어디에도 지금까지 우리가 꿈꿨던 자유는 없습니다. 탕자가 아버지를 떠나 자유를 꿈꾸며 집을 떠났지만 그는 단 한 번도 사실 자유로웠던 적이 없습니다. 쾌락의 노예였고 사람의 노예였고 또 육신, 배고픔의 노예였습니다. 아버지를 떠난 탕자의 삶에 진정한 자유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탕자가 아버지의 집에 돌아왔을 때, 아버지의 품 안에 안겼을 때 비로소 참 자유를 맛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도 사실 지금까지는 저마다의 자유와 자신의 유토피아를 꿈꾸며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 그 어디에도 그런 자유는 그리고 행복은 없습니다. 하루하루 비참한 현실만이 우리 앞에 놓여 있을 뿐입니다. 우리의 비참한 현실 속에서 다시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돌아올 때 그 안에서 참된 자유와 기쁨을 찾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오늘도 참된 자유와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떠나 자유를 꿈꾸고 행복을 꿈꾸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밖에는 결코 아무것도 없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완악한 마음에 할례를 베풀어 주시고 이 놀라운 진리를 더욱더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날마다 주 안에서 참된 평안과 기쁨과 안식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나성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항상 기쁘고 감사한 하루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